경부고속선 열차와 호남고속선 열차가 하루에도 쉼없이 운행하는 오송역. 사실 오송역은 예전부터도 여러 이유로 굉장한 욕을 얻어먹고 있는데요. 왜 오송역은 욕을 먹고 환영받는 역이 아닌지 교덕이 유튜브에서 짧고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우선 오송역은 원래 대전과 제천을 잇는 충북선의 정차역으로만 운행되었다가 이후 부산 방면 경부고속선, 익산 방면 호남고속선이 추가된 케이스입니다. 원래는 충북선 열차만 받았다 보니 역사도 간이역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오송역의 운명이 한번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으니 그건 바로 경부고속선 열차의 정차인데요. 사실 원래 계획으로는 오송역에 케이티엑스를 정차하지 않는 것으로 정했지만 시민단체에서 충북 지역을 경유하지 않는다면 부강신탄진, 부강내판 간 삼 톤 트럭으로 폭탄을 실어 폭파시키겠다며 테러 협박을 하자 이후 이천사 년 십일월 십사일 오송역이 경부고속철도 정차역으로 최종 확정되면서 지금까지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뒤에 나올 상황에 비교하면 그냥 양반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는데요. 오송역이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이유, 바로 호남고속선 분기역 선정입니다. 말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쉽게 살펴볼게요. 당시 호남고속철도가 지어지기 이전 높으신 분들이 전용 선로를 만들지 기존 선로를 그냥 갖다 쓸지를 고민하던 사이 일부 단체에서 호남고속선 분기역을 가져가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는데요. 이후 단체는 호남고속철도 분기역 오송유치위원회를 만들어서 활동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고구마를 먹은 듯 한 답답함이 올라온다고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를 어쩔까요? 호남고속선 분기역은 천안아산역, 대전역 중 하나로 하는 것으로 검토 중이었는데요. 여기서 천안아산역을 분기로 정하게 된다면 바로 위에 위치한 수도권과 전라도를 최단 시간 안에 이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소요시간이 더 적어지며 요금도 낮아지게 됩니다. 만약 대전역을 분기로 정한다면 요금이 비싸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으나 건설비가 대폭 줄어들고 환경 및 문화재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하지만 아까 나왔던 오송유치위원회 있죠? 거기서 국토의 중심은 오송이다 라며 X축 논리와 함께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당시 오송역 주변은 개발 단계였기 때문에 수요를 크게 기대하긴 어렵고 분기안으로 선정된 천안아산 및 대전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시간이 흐른 후 이천삼 년 참여 정부 시기 행정수도를 이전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요. 후보군으로는 공주연기 지역, 천안 아산 지역, 오송오창 지역이 있었는데 당시 오송오창 지역은 오송역 설치 확정 소식 이후 땅 값이 폭등하는 상황이 나왔기에 일찍이 후보군에서 탈락했고 이후 공주연기 지역을 신행정수도로 하려 하였으나 이천사 년 헌법재판소에서는 이건 위헌이다라고 적어 결국 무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어쩔까요? 꼭 될 것처럼 얘기했다가 결국 실현하지 못해 이후 충청도 주민들의 많은 반발을 불러왔었는데요. 당시 주민들은 정치인들이 충청도를 무시한다고 말하며 충청도 핫바지론이 대두되며 정치권에서는 각종 공약을 내걸었는데 여기서 나온 공약이 바로 호남고속선 오송 분기입니다. 하지만 수혜 지역인 호남권에서는 요금도 더 저렴한 천안아산 분기를 선호했지만 몇몇은 오송 분기를 지지하는 등 완전히 단합되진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정부에서 세계 분기안에 대해 심의를 열게 되는데 이 심의에서는 호남고속선과 일도 연관되지 않은 강원 등 지역민이 참석하고 철도공단, 철도공사는 참여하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당시 참석한 호남, 충남평가단은 관련 없는 지역이 참여한 평가는 의미가 없다 고 하며 회의장을 나갔고 결국 이천오 년 유월 삼십일 호남고속선의 분기역은 오송역으로 선정되며 이른바 철도계의 흑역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서울 및 익산 방면 모든 호남선 열차들이 이 역에서 시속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밖에 운행을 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앞으로 이런 선례는 남겨선 안 되겠죠? 하지만 이와 비슷한 사례가 현재 추진 중에 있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